망했어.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이거 잘못됐어. 이것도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피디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제 MBTI를 궁금해하셔서 MBTI가 유행이 된 지는 좀 오래되기는 했지만 저도 그 MBTI 검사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고, 제가 그걸 맨 처음에 했을 때는 ISFP였고, 그러다가 몇 번 바뀌었는데 제일 마지막에 한 게 INFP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검사하면 INFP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오늘 MBTI를 해보겠습니다. 무료 성격 유형 검사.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매우 그렇죠. 왜 그러나 모르겠어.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거는 엄청 동의하죠. 항상 그러는 것 같아요. 이게 눈치를 많이 본다는 건가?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비동의. 저는 주목받는 거 되게 좋아해요. 주목받고 대단하다 해주고 잘한다 해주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악플 보면서 화가 나기는 하지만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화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감정 기복 심한 편인 것 같아요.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뭔가 제대로 된 토론에서는 진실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한데 맞는 말을 하긴 해야죠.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비동의. 요즘 거의 시간대별로 할 일을 계획하고 그거를 하고 있어서 요즘은 되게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할 일을 하고 있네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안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그쵸? 이런 걸 하니까 맨날 I가 나오는 건가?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흥분 많이 해요. <laughs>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엄청 동의합니다. 자연 속에 거닐고 있을 때 특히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이런저런 생각들? 그리고 샤워할 때 엄청 많은 생각이 나요.
너무 TMI인가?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그런 심정인가? 전에는 잘 몰랐는데 제가 사람들 말을 은근히 귀 기울여서 듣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 그래서 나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하면은 되게 싫더라고요. 딱 귀를 닫아버리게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이동이. 요즘엔 되게 계획적으로 살고 있어서 좀 극단적으로 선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네, 저는 늘 해결법을 제공해주지 못해요. <laughs> 알아서 잘 해결하겠지라는 생각이 크기도 하고 그냥 정신적 지지? 그냥 옆에 있어주는 거를 잘 하는 것 같네요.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럼 편이죠? 요즘에는 하도 또 불안한 취준생의 입장이라 어쩔 수 없이 좀 어느 정도 불안한 거는 있긴 한데 그래도 평소에는 이거를 골랐을 텐데 그래도 요즘엔 요 정도인 것 같네요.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잘 지키는 편이죠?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그래요. 왜냐면 벼락치기가 효율이 엄청 좋거든요. 다들 그러지 않나요? 물론 계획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긴 하지만 <laughs> 몰라 몰라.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아, 아닌 것 같아요. 벌써 다 했어? 뭘까? 헉! 충격적이야. 저 원래 INFP였거든요? 근데 바뀌었어 또 그새. 뒤에 두 개가 바뀌었다고? 좀 당황스럽네. 전체 인구의 2%에 해당하는 이들은 유독 여성에게서는 더욱 찾아보기 힘든 유형으로 인구의 단 0.8%를 차지합니다. 뭐야? 지식을 향한 갈증이 없는데? 책벌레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검사 잘못했나 봐. 깊고 넓은 지식이요? 절대 아닌데? 이상주의자인 동시에 냉소주의자라고? 돌부처와 같은 원칙주의자? 아닌데?
허를 찌르는 기술로 상황을 유리하게 몰고 가는 듯한 삶을 살아갑니다. 아, 이게 전략적으로 바뀌었네. 사람이 이제 모든 채용 과정을 견뎌내기 위해서 성향도 바뀌는 것인가요? 감정에 치우치는 것을 싫어하는 이들의 성격상 근데 되게 감정적인데? 나름? 아닌가? 아닌가 봐. 감정적인 내 모습을 내가 지금 싫어하고 있나? 그런 것 같기도 해요. INTJ는 진짜 처음 나와봤어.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이거 잘못됐어. 나는 emotion 이것도 아니야. 어떡하죠? 망했어. 제가 너무 고민을 하면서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말 안 하고 진짜 대충 생각하고 빨리빨리 찍는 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편안해졌어. 왜지? 뭐지? 조용히 나에게 집중해서 말 없이 검사를 하니까 INFP가 그대로 나오고 아까 막 떠들면서 하니까 INTJ가 나왔죠. 취준생의 입장에 굉장히 집중해서 검사를 한 게 INTJ가 나왔나? 현재 상태가 좀 많이 반영이 되는 그런 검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근데 이거 나오니까 편안해졌어. 왜냐면 예전에 이걸 했을 때 다 뭔가 이게 저랑 되게 잘 맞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최악의 상황이나 악한 사람에게서도 좋은 면만을 바라보며 긍정적이고 더 나은 상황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진정한 이상주의자입니다. 간혹 침착하고 내성적이며 심지어 수줍음이 많은 사람처럼 비춰지기도 하지만 이들 안에는 불만 지피면 활활 타오를 수 있는 열정의 불꽃이 숨어 있습니다. 뭔가 겉으로는 되게 조용해 보이고 낯가릴 것 같고 그런 사람인데 알고 보면 되게 이상하고 은근히 나대는 거 좋아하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던 것 같네요. <laughs> 간혹 사람들의 오해를 사기도 하지만 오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내가 의도한 게 아닌데 내 행동이나 말이나 표정을 오해해서 생기는 상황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통찰력. 중재자형 사람에게 있어 본인 자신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들은 종종 작품에 자신을 투영시켜 세상을 탐구하기도 합니다. 이거 정말 맞는 말이죠?
이상주의자다. 조화를 중시한다. 유연하고 창의적이고 헌신적이고 열심히 하는, 하지만 너무 이상적이고 산업공학과인데 데이터 다루는 걸 싫어한다니. 오! 오! 저 진짜 빅픽처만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뭐 할 때, 팀 프로젝트 할 때도 그렇고 세부사항을 파고드는 거가 물론 중요한데 항상 이 프로젝트의 목적과 결과, 목표가 뭔지, 뭘 하려고 하는지 항상 이것만 머릿속에 가득해가지고 좀 진행을 못하는 경우도 좀 많고 그런 것 같아요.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될지 지금 고민이네요. 어떡하지? 일단 이 검사가 깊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빨리빨리 찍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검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찍었던 것처럼 좀 깊게 생각하면서 말도 하면서 고르다 보니까 좀 결과가 다르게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서 뭐가 제 모습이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설명 같은 거 읽어보고 할 때는 INFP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INFP라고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 믿거나 말거나 MBTI 검사. 이거 요즘 거의 안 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다 해봤을 그런 검사죠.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 아는 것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요즘인 것 같아요. 저도 제 자신에 대해 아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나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대답하면서 살아가는 중이라서 이런 검사를 하는 것도 사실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나 스스로도 궁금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도 난 어떤 사람인데 넌 어떤 사람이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그런 거라서 그런 재미를 느끼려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거를 유형별로 딱딱 나눠놓고 일반화하는 거는 좋지 않겠지만 재미로 그냥 해보고 맞는 거는 맞다 공감하고 아닌 거는 또 아니라 하면서 넘어가고 그러는 게 재밌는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INFP입니다. MBTI 검사는 말없이 빠르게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